부모가 되어봐야 부모의 마음을 안다. 이 말이 있습니다. 어릴 적에는 부모님의 사랑이 당연한 줄 알았고 어른이 되고서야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깨닫게 되죠. 그러나 그 깨달음이 항상 늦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받을 때만큼 부모님께 사랑을 돌려드릴 때도 중요합니다. 오늘 저는 한 할머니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부모님께 한 번 더 전화드리고 싶어지고 오랜만에 뵈러 가고 싶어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할머니의 생일, 그리고 특별한 선물. 올해 생신날 정씨 할머니는 여느 때처럼 조용히 보내고 싶었습니다. 자식들이 모이자고 비싼 호텔 뷔페를 예약해 놓았다고 했을 때도 할머니는 손사래를 치며 괜찮다, 그냥 집에서 밥 먹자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막내딸이 이번엔 절대 안 돼요, 엄마, 하며 고집을 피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따라 나섰죠. 호텔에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장미꽃이 가득한 방, 손주들이 정성껏 쓴 편지들, 그리고 한쪽에는 해바라기 꽃다발까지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해바라기 좋아하시잖아요. 첫째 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살면서 이런 호사를 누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내가 이런 귀한 대접을 받아도 되나? 자식들이 이렇게까지 해줄 줄은 몰랐습니다. 뷔페에서는 평생 처음 보는 고급 요리들이 즐비했습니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한 접시를 담으며 이걸 먹어도 되는 거냐? 고 물었고 손주들은 당연하죠, 할머니, 라며 음식을 더 담아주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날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신이 진짜 소중한 존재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생일잔치가 끝난 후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바로 막내딸의 시어머니였습니다. 사돈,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애들 사정 뻔히 아시면서 어떻게 그런 비싼 데서 생일잔치를 하셨대요? 며느리가 우리 집에는 돈 없다면서 사돈 생신은 호텔에서 모셨다니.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자식이 행복을 바라지만 나는 왜 이렇게 아픈가. 정씨 할머니는 자식들을 위해 평생을 바쳐왔다. 자신은 좋은 거 하나 누려보지 못하고 오직 남편과 시간, 그리고 자식들만을 위해 살아왔다. 하지만 그런 시간이 쌓이고 쌓여 이제는 늙은 몸이 되어버렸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아픈 것보다 더 괴로운 건 마음의 상처였다. 자식들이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기뻐야 하는데 왜인지 모르게 가슴이 답답하고 울적한 날이 많아졌다.
아픈 것도 아닌데 자꾸 가슴이 저릿하고 숨이 막힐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막내딸 나정이가 전화를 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애들이랑 남편이랑 내려갈게요. 그래, 오랜만이네. 밥은 먹고 오니? 아니요, 내려가서 먹으려고요. 엄마가 해주신 갈치조림이 너무 먹고 싶어서요. 그 말을 듣자마자 할머니는 급히 냉장고를 열어보았다. 갈치가 없었다. 할머니는 파시장에서 제일 싱싱한 갈치를 사러 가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딸이 좋아하는 나물도 사고 김치도 담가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설쳤다. 왜인지 모르게 기분이 이상했다. 딸과 손주들이 온다고 하면 마냥 기쁘기만 해야 하는데 가슴 한편이 불안하고 조급했다. 혹시 내가 신경 쓰는 걸 티내면 안 되겠지? 그냥 평소처럼 웃으면서 반겨야지. 할머니는 그렇게 스스로 다짐하며 눈을 감았다. 주말이 되자 막내딸이 가족들과 함께 내려왔다. 거실로 들어서자마자 손주들은 환하게 웃으며 할머니 품으로 뛰어들었다. 딸은 주방으로 가서 할머니가 미리 차려둔 반찬들을 보며 감탄했다. 엄마, 웬일이야? 이렇게 많이 준비하셨어? 너희들이 온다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빨리 앉아, 밥 먹어야지. 딸과 사위는 할머니의 정성에 감동한 듯 보였다. 손주들도 맛있게 먹으며 할머니가 해준 밥이 최고라고 칭찬했다. 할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 내가 바라는 게 바로 이거야. 자식들과 손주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내 밥을 먹는 것, 이것만으로도 난 충분해. 그런데 밥을 다 먹고 나서 딸이 갑자기 표정을 바꾸며 말했다. 엄마, 사실은 오늘 오랜만에 내려온 김에 엄마랑도 중요한 얘기를 좀 하려고 했어요. 무슨 얘기? 엄마 생신도 곧 다가오는데 올해는 저희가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무슨 선물인데? 호텔에서 일 박 이 일 머물면서 스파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엄마가 좀 쉬다 오시면 어떨까 해서요. 할머니는 순간 당황했다. 아니, 그런 데는 너무 비싸잖아. 나한테 그런 돈을 쓸 필요 없지? 엄마, 우리 이제 돈 벌잖아요. 엄마가 평생 우리를 위해서 고생하셨으니까 이제는 엄마도 좀 누려야죠. 사위도 거들었다. 어머님, 이번 기회에 좋은 경험 해보세요. 요즘은 다들 여행도 가고 좋은 호텔에서 쉬기도 하고 그래요. 손주들도 한마디씩 거들었다. 할머니, 우리랑 같이 가요.
거기 수영장도 있고 맛있는 뷔페도 있다던가. 그 말을 듣자 할머니는 문득 옛날 생각이 났다. 자신이 처음 시집을 왔을 때 시어머니와 시누이들에게 얼마나 구박을 받았던가. 집안일을 다 해도 며느리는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소리를 들었다. 그때는 돈을 써야 할 곳이 많아서 한 푼도 허투루 쓸 수 없었고 자기 자신을 위해 돈을 써본 기억이 없었다. 그런데 지금 와서 호텔에 가서 쉬라니. 할머니는 차마 말을 하지 못하고 입술을 꼭 깨물었다. 딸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엄마, 혹시 마음에 안 드세요? 그제야 할머니는 겨우 입을 열었다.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런 곳에 가도 되는지 모르겠어서 그래. 엄마, 당연히 되죠. 엄마가 아니면 누가 가요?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속은 복잡했다. 정말 그래도 되는 걸까? 어쩌면 딸이 말하는 게 맞을 수도 있다. 하지만 자신이 그렇게 살아온 적이 없으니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다. 결국 딸과 사위의 설득에 못 이겨 호텔에 가기로 했다. 그리고 며칠 후 생일날이 되어 호텔로 향했다. 호텔에 도착하자 딸과 사위는 호텔 로비에서 케이크를 들고 서 있었다. 엄마, 생신 축하해요. 손주들도 박수를 치며 할머니에게 꽃다발을 건넸다. 할머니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다. 이런 생일은 처음이었다. 자식들이 자신을 이렇게까지 생각해주는구나. 뷔페에 가서 음식을 고를 때 딸이 할머니에게 비싼 스테이크와 해산물을 권했다. 엄마, 이것 좀 드셔보세요. 엄청 맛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자연스럽게 가장 저렴해 보이는 음식들을 골랐다. 딸이 그런 모습을 보고 속상한 듯 말했다. 엄마, 이제 그런 습관 좀 버리세요. 엄마도 좋은 거 드셔야죠. 그 순간 할머니는 깨달았다. 자신은 평생을 아껴 살아왔고 자식을 위해 희생해왔다. 그런데 이제는 자식들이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 하는데 그걸 받아들이는 게 이렇게 어렵다니. 그날 밤 호텔방에서 혼자 누워 창밖을 바라보며 할머니는 생각했다. 내가 내 행복을 위해 돈을 쓰는 게 왜 이렇게 낯설지? 왜 자식들이 주는 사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들까? 평생을 주는 것만 배워왔던 사람은 받는 게 서툴렀다. 그리고 그 서투름이 할머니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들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호텔을 나서며 딸이 물었다.
엄마, 다음에도 또 오자. 응? 평생 베풀어 왔지만 나는 왜 받는 것이 어색한가. 정씨 할머니는 평생을 누군가에게 주는 삶을 살아왔다. 그게 자식이든 남편이든 시댁이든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았다. 좋은 것을 사도 자식들에게 먼저 주고 밥 한 끼를 먹어도 남편과 자식들이 배부르게 먹고 나서야 자신이 숟가락을 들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을 위한 소비라는 것이 아예 없었다. 그렇게 수십 년을 살다 보니 이제는 누군가가 나에게 무언가를 해주겠다고 하면 오히려 불편해졌다. 그런데 이번 생일, 딸과 사위가 마련한 호텔 여행을 다녀온 후 할머니의 마음속에는 이상한 감정이 남아있었다. 그것은 기쁨도 슬픔도 아닌 익숙하지 않은 감정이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남편과 함께 저녁을 먹었다. 남편은 조용히 밥을 뜨며 말했다. 당신, 오늘은 표정이 좀 다르네. 뭐가? 글쎄. 예전보다 조금 밝아 보이긴 하는데 뭔가 생각이 많아 보이기도 하고. 할머니는 수저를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당신, 우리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까지 서로한테 뭘 해준 적 있나? 남편은 뜨끔했다. 사실 그도 인정했다. 결혼한 지 오십 년이 다 되어 가도록 서로에게 큰 선물 하나 해준 적이 없었다. 하물며 생일조차 집에서 간단히 밥 먹고 지나가는 게 전부였다. 우리 젊었을 때는 먹고 살기도 바빴잖아. 그래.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당신한테도 나한테도 너무 인색하게 살았던 것 같아. 할머니는 남편을 보며 그동안의 세월을 떠올렸다. 젊었을 때 할머니는 늘 시댁 눈치를 봤다. 남편이 퇴근하면 따뜻한 밥을 차려야 했고 아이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신경 써야 했다. 자신이 입을 옷 하나, 신을 신발 하나 살 때조차 아까워하며 망설였다. 그렇게 참고 또 참으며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자식들이 좋은 것을 해주겠다고 하니 오히려 불편한 마음이 든다니. 할머니는 이런 자신의 마음이 더 답답하고 슬펐다. 그날 밤 할머니는 혼자 거실에 앉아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다. 자식들이 어렸을 때 사진이 가득했다. 첫째 딸이 국민학교, 초등학교 입학하던 날 새 교복을 입고 활짝 웃던 사진. 둘째 아들이 중학교에 합격하고 할머니에게 매달려 엄마, 나 합격했어 하던 순간. 막내딸이 대학교 졸업식에서 학사모를 쓰고 찍은 사진. 사진 속 아이들은 항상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런데 할머니의 얼굴은 늘 바쁘고 피곤해 보였다. 자식들의 행복을 위해 애썼지만 그 속에서 자신을 위해 웃어본 적은 몇 번이나 있었을까? 며칠 후 막내딸 나정이가 다시 전화를 걸었다. 엄마, 주말에 뭐 하세요? 아무것도 안 해. 왜? 엄마랑 쇼핑 좀 가려고요. 쇼핑. 네, 엄마도 새 옷 하나 장만하셔야죠. 할머니는 순간 당황했다. 아니야, 나는 옷 많아. 엄마, 솔직히 말해서 엄마 옷 중에 십 년 넘은 옷도 있잖아요. 이제는 엄마도 좀 예쁜 옷 입으셔야죠. 할머니는 난처한 마음이 들었지만 딸의 속말에 못 이겨 결국 주말에 서울로 가기로 했다. 백화점에 도착하자 나정이는 엄마 손을 끌고 여성복 코너로 향했다. 딸은 신이 나서 옷을 고르며 말했다. 엄마, 이거 어때요? 요즘 이런 거 유행이래요. 할머니는 거울 앞에서 옷을 대보며 말했다. 나는 이런 거 입으면 안 어울려. 엄마, 그런 말 좀 그만하세요. 엄마도 멋쟁이 될 수 있어요. 할머니는 어색한 마음에 웃었지만 딸의 눈빛을 보며 문득 자신이 얼마나 스스로를 꾸미는 것에 무심했는지 깨달았다. 결국 딸의 설득에 못 이겨 파스텔 색상의 카디건과 바지를 샀다. 그리고 계산대에서 결제하려는데 딸이 먼저 카드로 결제해버렸다. 야야, 엄마가 살게. 엄마, 그냥 받아요. 엄마도 이제는 좀 누려야죠. 할머니는 순간 울컥했다. 자신이 자식들에게 무언가를 해주는 건 너무나도 자연스러웠는데 자식이 자신에게 뭔가를 해주겠다고 하면 왜 이렇게 거절부터 하게 될까? 집으로 돌아와 거울 앞에 서서 새로 산 옷을 입어보았다. 예전 같았으면 이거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하며 벗었겠지만 오늘만큼은 딸이 골라준 그대로 입어보기로 했다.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할머니는 오랜만에 살짝 미소를 지었다. 나도 조금씩 변해볼까? 자식들이 주는 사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도 어쩌면 부모가 해야 할 마지막 배움일지도 모른다. 부모의 사랑은 언제나 주는 것일까? 정씨 할머니는 평생을 주는 삶을 살아왔다. 젊었을 때는 시댁을 위해, 결혼 후에는 남편을 위해, 그리고 가장 오랜 시간은 자식들을 위해 살아왔다. 하지만 이제는 자식들이 자신에게 뭔가를 해주겠다고 나서고 있다. 그런데 할머니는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다. 왜일까? 나는 평생 받은 게 없어서 그런가 봐. 어느 날 할머니는 혼잣말을 하며 생각했다. 그렇다. 언제나 주는 것이 익숙했기 때문에 받는 것이 어색했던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어느 날 첫째 딸이 전화를 걸어왔다. 엄마, 주말에 뭐 하세요? 나 별거 없지. 그럼 시간 되시면 저랑 같이 나가실래요? 어디를? 그냥 엄마도 바람 좀 쐬고 제가 점심도 대접할 겸요. 할머니는 순간 망설였다. 자식이 부모에게 밥을 사겠다고? 자식에게 얻어먹는 것이 이렇게 낯설 줄이야? 하지만 딸이 간절한 목소리로 부탁하자 거절할 수 없었다. 그래. 알겠다. 주말이 되자 딸과 함께 서울에 있는 한 한정식집으로 갔다. 딸은 엄마를 위해 미리 예약까지 해두었다. 할머니는 이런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인지 괜히 어색했다. 엄마, 여기는 한정식이 정말 맛있어요. 엄마가 좋아하실 거예요. 밥상이 차려지자 정갈한 반찬과 따뜻한 밥이 눈앞에 놓였다. 할머니는 순간 옛 생각이 났다. 자식들이 어렸을 때 좋은 반찬이 생기면 늘 자식들 앞에 먼저 놔두었다. 그렇게 자식들을 먹이고 자신은 반찬이 부족하면 김치 하나만 얹어 밥을 먹었던 시절. 그런데 이제는 자식이 자신을 위해 좋은 음식을 차려주고 있었다. 할머니는 시절을 들다가 괜히 눈물이 날 것 같아 고개를 돌렸다. 엄마, 왜 그러세요? 아니야. 그냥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좀 이상해서 그래. 이상하긴요. 엄마가 우리한테 해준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도 부모가 자식한테 이런 대접을 받는 게 맞나 싶어서. 엄마, 이제 그런 생각 그만하세요. 엄마도 이제 좀 받으셔야죠.
할머니는 천천히 밥을 먹기 시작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다. 부모의 사랑이란 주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사랑은 주는 것과 받는 것이 함께 어우러져야 하는 것임을. 그동안 할머니는 자식들에게 받는 것을 거부해왔다. 하지만 이제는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남편과 함께 차를 마시며 말했다. 우리 나이에도 비우는 게 많네. 남편이 의아한 얼굴로 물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냥 나는 자식들에게 주기만 해야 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받는 것도 중요하더라. 당연하지. 자식들도 부모한테 뭔가 해주고 싶어 하는데 그걸 거절하면 얼마나 섭섭하겠어. 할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했다. 이제부터는 자식들이 주는 사랑을 거절하지 말아야지. 부모의 사랑은 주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받는 것도 사랑의 일부라는 것을 할머니는 이제야 깨닫고 있었다. 진짜 효도란 무엇인가? 정씨 할머니는 오랜 시간 동안 효도란 부모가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라고 믿어왔다. 자식이 밥을 먹고 난 뒤에야 숟가락을 들었고 새 옷을 사도 자식들 것부터 챙겼고 자신의 아픔보다는 자식들의 피곤함을 먼저 걱정했다. 이것이 부모의 도리이고 부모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가슴 한구석이 아팠다. 몸이 아픈 것이 아니었다. 자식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왜인지 모르게 고독함이 밀려왔다. 자식들도 나름대로 바쁘고 힘들 텐데 굳이 나까지 신경 쓰게 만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정말 그것이 맞는 걸까? 어느 날 첫째 딸이 다시 전화를 걸어왔다. 엄마, 이번 주말에 오빠네랑 다 같이 볼까요? 다 같이? 어디서? 그냥 엄마 집에서 밥 한 끼 먹으려고요. 엄마 괜찮으시면 오빠랑 제가 장 봐갈게요. 할머니는 순간 고민했다. 자식들이 다 같이 오는 건 반가운 일이었지만 괜히 손이 많이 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됐다. 하지만 딸이 계속 설득하자 결국 허락했다. 그래, 오랜만에 다 같이 보자. 주말이 되자 첫째 딸과 둘째 아들은 미리 장을 봐서 집으로 왔다. 예전 같았으면 할머니는 당연히 주방에 서서 밥을 준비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자식들이 직접 요리를 했다.
엄마, 오늘은 저희가 다 할 테니까 엄마는 그냥 쉬세요. 그래도 내가 도와줘야지. 엄마, 오늘은 우리가 엄마한테 효도하는 날이에요. 그냥 푹 쉬세요. 할머니는 주방에서 나와 거실에 앉았다. 자식들이 주방에서 함께 요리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동안 항상 내가 챙겨주기만 했던 자식들이 이제는 나를 챙겨주고 있구나. 눈물이 날 것 같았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감사함의 눈물이었다. 저녁을 먹으며 둘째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엄마, 사실 저희끼리 고민을 좀 했어요. 무슨 고민? 엄마랑 아빠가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저희도 자주 못 찾아오니까 가끔이라도 좋은 곳 가서 여행 다니시면 어떨까 해서요. 첫째 딸도 거들었다. 그래요, 엄마. 평생 우리 키우시느라 제대로 된 여행도 못 다녀보셨잖아요. 이제라도 가끔씩 바람 좀 쐬세요. 할머니는 순간 당황했다. 나는 그냥 이렇게 있는 게 편한데? 엄마, 편한 것도 좋지만 이제는 엄마도 좀 즐기면서 사셔야죠. 그 말을 듣고 할머니는 문득 떠올랐다. 자신이 젊었을 때 부모님께도 비슷한 말을 들었던 기억이 있었다. 나는 괜찮다. 너희들이나 잘 살아라. 그때는 부모님의 그 말씀이 섭섭했었다. 왜 이렇게까지 거절하시지? 하고 이해하지 못했었다. 하지만 지금은 이해가 되었다. 왜냐하면 지금 자신이 똑같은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그날 밤 자식들이 모두 돌아가고 나서 할머니는 남편과 함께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다. 남편이 조용히 말했다. 당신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그래. 그냥 이제는 좀 받아들이려고. 뭘? 우리 자식들이 주는 사랑을 말이다. 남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우리도 이제 배워야 할 게 많지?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효도란 부모가 자식을 위해 끝없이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식들이 부모를 사랑할 수 있도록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닐까? 자식들은 부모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 한다. 하지만 부모가 늘 괜찮다, 필요 없다 라고만 하면 그 사랑이 갈 곳을 잃고 사라져버린다. 그래서 할머니는 다짐했다. 이제부터는 자식들이 주는 사랑을 기꺼이 받아들이자. 그것이야말로 자식들에게 진짜 효도를 하는 길이라는 것을 이제는 깨닫게 되었다.